예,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 어제 조응천 간사님의 훌륭한 리더십으로 국토법안 소위는 잘 마쳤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로 법안 심사할 때 의원 입법과 정부 입법을 구분해서 심사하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법안은 의원이 발의해놓고 의원이 발의한 법안을 정부에게 계속 물어대니까 정부는 내용도 잘 모르고 당황스럽기까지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정부 입법은 정부에게, 의원 입법은 의원들이 와서 입법 취지를 설명하고 문제가 되는 사항에 대해서 의원 자신들이 설명하고 설득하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이것이 수미상관이고 결자 해지의 원칙입니다. 발의는 국회의원이 하고 해명은 정부가 하고 설명은 정부가 하는 이런 모순을 하루빨리 시정하고 우리 국토위부터 먼저 적용을 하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여야 의원 여러분, 지금 법치국가의 기틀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법률 유보의 대원칙을 무시한 국정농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십삼 세 이상 국민 사천칠백만 명에 대해 각자 이만 원씩 국민 혈세 구천억을 쓰겠다는 발표는 아직까지 국회의 동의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만 원을 쓰든 삼만 원을 쓰든 필요할 경우에 쓰는 것은 납득이 가능하지만은 형식적 절차적 하자가 있는 행위입니다. 당연히 국회의 동의를 받고 난 다음에 발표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둘째로 김영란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한시적으로 선물 비용의 한도를 두 배로 올리겠다는 발표는 명백한 행정권의 남용 및 일탈, 그리고 입법권 침해입니다. 김영란법을 왜 만들었습니까? 만약 김영란법의 일부 조항을 한시적으로 수정을 한다면은 당연히 국회와 사전 협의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발생되고 있는 것은 삼권 분립과 견제와 균형, 그리고 민주주의의 근간인 due process, 정상적 절차를 무시하는 민주주의의 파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곤란에 빠진 국민들을 지원하고 또 추석절 특별기간 동안에 농수산물에 대한 선물 비용 인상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절차를 무시하는 것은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입법권을 존중하는 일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장관님,
네, 네.
국토부 장관님, 삼 기 신도시의 분양 가격은 시세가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분양한다고 발표를 했죠.
네, 현재 시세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지역에 따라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쌀 것으로 생각됩니다.
민간, 민간 분양가는 몇 프로 쌉니까?
어, 민간 분양가는 뭐 아직 저희가, 어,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에이치유지가 지금까지 고분양가 관리 지침에 의해서 분양가를 계속 규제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모르고 계세요?
말고 있습니다. 예, 예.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고 그래서 에이치유지의 분양가 지침을 고치라고 요청을 드린 겁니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분양가가 낮은 거는 저도 좋습니다. 분양가가 낮아서 시장 가격이 안정되기를 원하는데 정부의 그런 의도와 시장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 오늘 신문에 보면은 강동구 둔촌동은 분양가가 이천만 원대이고 그 기준이 되는 헬리오시티는 시세가 사천만 원이에요. 당첨되는 그 순간에 바로 오억에서 팔억씩 시세 차익이 떨어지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네네.
국토부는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함으로써 주변 시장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제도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런 측면은 대단히 일시적이고 결과적으로 당첨되는 그 순간에 바로 시세 가격으로 폭등하는 이 문제를 우리 여야 의원님들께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좀 개선 대책을 마련하시기를 좀 요청을 드립니다. 이십일일 날 주택법 개정 문제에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하나는 분양가 상한제를 할 거냐 말 거냐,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 논점과 두 번째로 투기과열지구와 조정지구에 대한 해제 요건 완화를 요구했는데 지정 요건과 해제 요건 간의 비례 원칙이 적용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여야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은 삼권이 분립되어 있고 국회와 행정부의 권능과 권한과 의무는 명백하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행정부가 행정권을 남용해서 국민의 입법권을 침해하고 국회를 농단하는 그런 자행을 못하도록 여야 의원들이 협력해서 제대로 된 국회 임무를 수행하기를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교흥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